네, 먼저 첫 번째 코너 MC들의 일상 속 뷰티템과 꿀팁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셀럽TV 지금 함께 보시죠.
열일을 했더니 메이크업이 살짝 또 들떴습니다. 근데 여기 바로 이제 수정하려고 덧바르면은 메이크업이 더 들뜨는 거 알고 계시죠? 클렌징 티슈로 볼 쪽이랑 코 옆에 이런 데가 잘 이제 뜨니까 지운 뒤에 필요한 부위에 이렇게 그때그때 붙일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네, 이렇게 조금 붙이고 있다가 흡수시킨 뒤에 쿠션으로 톡톡 정리를 해주면은 그러면 말끔하게 수정 화장이 끝난답니다. 마치 방금 메이크업을 한 듯이 촉촉하게 수정이 끝났습니다. 완전 꿀팁이죠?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안녕! 뿅!
안녕하세요, 혜린입니다. 오늘 뭘 먹었지, 어제? 아, 닭발 먹었네? 그래서 <laughs>
<laughs> 닭발 먹어서 입술이 이렇게 부었니?
일단은 사람 몰골이 아닌지라서 얼른 제가 세수를 빨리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라예요. 저는
오늘 진짜 애기애기하다. 바로 씻고 했어요. 아니, 조금 살짝 부었는데 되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청초해 보인다 오늘.
요즘 정말 몸도 너무 피곤하지만 메이크업이랑 외부 자극 때문에 피부도 너무 피곤한 상태입니다. 사실은 스케줄 끝나고 와서 자기 전에 하려고 하다가 생각을 바꿨습니다. 스케줄 가기 전에 붓기를 한번 빼보자. 그래서 아침에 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간단히 세안을 마치고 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붓기를 빼줄 텐데요. 오늘 저의 붓기를 같이 빼줄 친구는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되게 작고 한 번에 들어와요.
홈케어 제품은 사실 손이 많이 가고 또 힘이 많이 안 들어가야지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여행 갔을 때 충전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담아서 가면은 좀 간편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점도 장점이에요.
전원 버튼을 길게 2초 누르시면 켜졌죠? 1단계. 짧게 누르면 2단계. 3단계로 LED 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온열 기능과 미세 전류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총 3단계로 원하는 케어에 따라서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전원을 켜지 않고 사용을 하면 롤러 자체가 차갑기 때문에 붓기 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일단은 잠깐만, 그럼 혜린이는 지금 차가운 걸로 붓기 빼고 있겠지?
정답?
<laughs>
이제 합도 맞추네, 막.
정답이야!
듣고 있어?
자, 여러분 이렇게 5분 뒤에 이렇게 꺼졌어요. 아, 내가 한 5분쯤 마사지를 했구나 라고 딱 깨닫고 이제는 더 자극이 받으면 안 되니까 이 정도 딱 마무리합니다. 어때요? 아까보다는 붓기가 좀 빠졌나요?
일단 그러면 스킨케어부터 해줄게요. 일단은 얼굴에 수분크림을 이렇게 듬뿍 발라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단계로 맞춰야 되거든요. 자, 두 번째 단계로 맞춘 뒤에 얼굴 전체를 롤링해주면서 화장품을 흡수시켜줄게요. 아우, 시원해. 전원을 킨 후에 2분 정도 있어야 따뜻해집니다. 이게 미세 전류가 찌릿찌릿하게 흐르는 느낌이 아니라, 오, 신기해. 정말 미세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부담 없이 EMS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거 에스테틱 샵에서 이제 전류 이용해가지고 많이 넣어주잖아요.
맞아. 해주는 거. 그리고 이 미세 전류 때문인지 피부 속까지 화장품이 촘촘하게 흡수되는 느낌이고요. 얼굴 근육까지 풀어지면서 아주 시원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 제 얼굴로 너무 좋지만 개인적으로 좋았던 거는 여기 림프선이 되게 네, 여기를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딱 풀어주면 너무 행복해요.
이걸 안 했다. 자, 다음으로는 동안 피부를 위한 탄력 케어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롤러 사이에 광대를 끼고요. 얼굴 안쪽에서 귀까지 쭉 밀어서 롤링 해줄게요. 되게 따뜻해졌어요, 이제. 따뜻해요. 좋아. 중력에 축축 처진 피부가 끌어올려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오늘도 꼼꼼히 케어를 해줬는데요. 몸은 피곤할지언정 피부의 피곤함은 푼 것 같네요. 이번에는 저와 혜린 씨가 사용했던 G 브랜드의 마사지 롤러를 살펴볼게요.
이게 홈 케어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디바이스들이 시중에 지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종류가 다양하니까 초반에는 열심히 하다가도 나중에는 귀찮아서 좀 안 하게 되는 게 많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 마사지 롤러는 간단하고 심플한데요. 윤곽, 붓기, 순환, 스킨케어 기능을 하나에 다 담았습니다.
요 전원 버튼 하나로 이렇게 하나 LED가 들어오면 온열 기능, 그리고 하나 더 누르면 미세 전류 기능을 단계별로 이렇게 1단계, 2단계까지 해가지고 조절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따뜻한 온열 기능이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피부톤을 밝고 또 맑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우리 몸에는 신체 활동을 돕는 생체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 근데 이 생체 전류가 줄어들면 노화가 진행이 되고 피부 장벽이 이제 무너진다고 합니다.
네, 이 롤러에 흐르는 미세 전류는 인체에 흐르는 생체 전류와 가장 유사한 전류로 세포의 대사와 피부 탄력 증가를 도와주고요. 또 화장품 유효 성분의 흡수를 높여준다고 하네요.
근데 뭔가 전류라 그러면 약간 따끔따끔할 줄 알았는데, 네, 생체 전류와 비슷한 전류라고 하니까 큰 자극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겠네요.
안 따끔하죠? 맞아요. 그리고 이게 다각도로 회전되는 롤러예요. 그래서 잔 근육을 좀 잡아 올려줘가지고 전문적인 윤곽 관리를 받는 느낌까지도 느껴볼 수가 있.
아까 혜린 씨가 영상에서 붓기를 빼는 마사지를 보여줬잖아요. 그러니까 림프선을 자극해서 노폐물을 배출하는 마사지로 붓기도 잡고 또 근육과 처진 살들을 정리해주면 얼굴 라인이 진짜 예뻐질 것 같아요.
네. 훨씬.
그래서 이런 기능을 하나로 담으니까 쉽고 간편하게 홈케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